아, 간한테 갔나 보다.
네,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. 지금 얘네 지금 제가 외국인만 골라 잡거든요. 워닝 무시하고. 그러니까 지금 인원 몰려오는 것 같은데요. 졸잼.
잠깐만요.
수리 얼렁 하고 올게요.
음,
걔네들도 보고 있어?
음.
네, 여기 처음 와봤어요.
발, 발렌 삼체.
처음 왔는데 여기 괜찮네요.
겁나 좋아, 여기?
차라리 게 아니고 좋지.
개꿀이야. 나 여기 최고 많이 하면 거의 일 점 팔 퍼센트 넘겠네.
아, 근데 마을 어딘지 모르는데.
아, 여기 올 때 물약을 아예 마나 물약만 챙겨야겠다.
아, 큰 마을 가야 돼.
필요성
말 모른다고?
물약을 다 마나 물약을 더.
직진하면 돼.
직진이요? 거점에서 직진이요?
거기 아래로 계속 내려가잖아.
아, 무이쿤 마을 가려면은 카워 해야 되는데.
물 타고 내려가면은.
아, 안 갈래요.
거기 말고 그냥 발렌시아 가야 돼.
발렌시아 가야 발렌시아.
아,
가야 돼.
근데 쟤네 돈 벌리지 않았다.
뭐야. 일사병 펫을 사면 뭐하냐고. 일사병이 계속 걸리네. 아, 진짜.
난 패스보다 그래도 일사병 좀 덜 걸리던데?
옷까지 입어야 돼. 안 걸라.
한 사십 개야? 레인저는 한 사오십 개 정도 들고 있으면 되는데. 어차피 그 시간 안에,
이, 그 뭐지? 화살령 거점, 아까 저희 죽어갖고 태어난 거점 있잖아요. 여기서 어디 몇 시 방향이에요?
뭐가.
어쩜?
그 마을.
나 그거, 말을 갖고 가야 돼.
어, 낙타 타고 가야 돼. 낙타나 말 가지고 가야 돼.
갖고 가면 발렌시아 성 가는데, 말은 저쪽 무이쿤 마을 가고, 나는 어, 그, 죽으면은 발렌시아 성으로 가.
원격해서 하면 안 돼. 무이쿤 가. 태어난 거점이 지금?
예.
일단은, 일단은 말 있는, 말 있는 데 와서 말을 갖고,
B팀 거점? B팀 거점이면은 그냥 아래로 쭉 내, 내려가서 물 끝나는 데 있지.
예.
거기서 약간 우회전해서 계속 직진해. 살짝 우회전해서.
그러면 일단 말 안 갖고 가고, 말 안 갖고 가고 싶은데.
그럼 말 안 갖고 간다고?
그냥 걸어가면 안 돼요?
아니, 아니, 물약, 아니,
너 팔고 가야 될 거 아니야.
음, 말, 그, 그거 없으면은 그게 더 빠르지.
말씀 없어?
아니, 일단은 말을 갖고 가서 물약을,
예, 말 물약, 물약 이백 개밖에 없어요.
근데 이, 이- 그건 있다. 그 나중에 짐, 나중에 짐이 많아서 했다 와야 되잖아.
오케이.
대신 나 따라와봐. 여기서 사오니.
일단은 말을 갖고 가면 자기 몸이 오버가 돼도 말을 타고 갈 수가 있는데,
어. 그래서 또 말 갖고 오라는 소리야.
아예 오버를 해서 올 수가 없잖아.
그냥 가?
네.
잡탱 사냥한 것도 팔고 해야 되니까.
뭐 본인이 보고 싶은 거.